나누기 소수 중에 자릿수가 같은 나눗셈을 하겠습니다. 이제 자연수의 방식으로 하지 않고, 자연수의 방식이 있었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자릿수가 같은 아까처럼, 그래서 얘를 뭘로 들었었냐면 4.8 나누기 0.2 이렇게 들었었어요. 그죠? 자, 얘를 10배 해서 자연수로 하는 거 했었죠, 선생님이?
네.
그 다음에 0.48 나누기 0.02는 자연수로 바꿀 때 100배에서 자연수로 바꿔서 계산하는 방법을 했었어요, 선생님이. 맞아요?
네.
자, 근데 이제 이렇게 하지 않고요. 두 가지 다른 방법을 이용해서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요. 자, 소수를 분수로 바꾸어 계산하기. 그래서 얘가 얘 1번, 얘가 얘 2번이라고 하고요. 자, 얘 1번부터 한번 해보면요. 자, 4.8 나누기 0.2는 10분의 48 나누기 10분의 2죠. 그럼 우리가 분모가 같을 때는 뭐끼리 나눴죠? 분자끼리만 나누었죠? 기억나죠?
네.
그래서 24 이렇게 나오죠. 똑같이 나오죠?
네.
자, 얘 2번을 해보겠습니다. 0.48 나누기 0.02는 100분의 48 나누기 100분의 2죠. 그러면 또 역시 분모가 같기 때문에 48 나누기 2가 되죠. 집중해요. 자, 이렇게 되겠죠. 방법 2번은요. 세로셈을 할 거예요. 방법 2는 자, 세로셈을 이용하여 계산할 겁니다. 그래서 4.8 나누기 0.2 이렇게 얘 1번을 해보면, 자, 우리가 자연수의 계산에서 어떻게 했었죠? 두 개를 다 10을 곱해가지고 만들어졌듯이 얘도 10을 곱해서 소수점을 같이 이동시켜요. 얘는 곱하고 얘는 안 곱하면 안 되고 동시에 곱해야만 됩니다. 그런 다음에 2는 4, 2, 4, 8 해서 빼주면 되겠죠. 얘 2번도 해볼게요, 선생님이. 세로셈. 세로셈은 결국 자연수의 나눗셈을 이용한 방법이에요. 뭘 옮겨서 소수점 자리를 옮기는 겁니다. 소수점 자리를 옮길 때 옮긴 만큼, 나누는 수에 옮긴 만큼 나누어지는 수도 옮겨줘야 돼요. 이해됐죠? 선생님 뭐라고 그랬죠?
자, 나누는 수. 얘가 두 칸 옮기면 얘도 몇 칸 옮겨요? 네, 두 칸 옮겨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48 나누기 2가 똑같이 되니까 2는 4, 빼서 8, 2, 4, 8. 요렇게 되겠죠. 이해됐어요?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나누는 수에서 옮긴 소수점의 개수만큼 누구도 옮겨줘야 된다? 나누어지는 수의 소수점의 개수도 옮겨주어야 한다. 자, 이게 핵심입니다. 이번 단원은 소수의 나눗셈이죠? 앞으로 소수점이 개수가 다른 것도 배울 거 아니에요. 모두 다 나누는 수가 옮긴 만큼만 옮겨서 나눗셈 하시면 돼요. 나누는 수를 뭘로 만드는 거예요? 자연수로 만들어서 계산한다고 보면 돼요. 알겠죠? 이게 핵심입니다. 다시 선생님 뭐라고 얘기했어요?
나누는
나누는 수를, 그렇죠.
자연수로
나누는 수를 자연수로 만들어 계산하는 게 핵심이에요. 핵심. 자, 여기까지 필기하겠습니다. 자, 1번 여기 먼저 방법 1번부터. 자, 이제 세로셈 필기할게요. 자, 세 가지 방법으로 계산하라 했으면 뭘로 계산하라는 거예요? 첫 번째가? 1번 뭐예요?
소수를 분수로 바꿔.
그렇죠. 자연수로 만들어서 계산하는 방법이 있죠. 그래서 1.89를 몇 배 해요? 100배 해요. 그러면 189가 될 거고요. 0.63을 몇 배예요? 100배예요. 그러면 나누기 63 하면 되겠죠. 그죠?
네.
나누면 얼마예요?
3.
189 나누기 63. 3이죠? 아, 3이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이해됐죠? 그럼 얘도 3이다 라는 거예요. 나누는 수와 나누어지는 수를 모두 100배 했을 때는 몫이 같다고 했어요. 그죠? 예. 자, 두 번째는 얘기했어요. 승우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분수로 바꾸어서 계산하는 방법이 있었어요. 그러면 100분의 189 나누기 100분의 63. 분모가 같은 나눗셈은 분자끼리 나누어 주기로 했었죠. 그러면 189 나누기 63 하면 돼요. 그럼 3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자, 세 번째는 어떤 방법이 있었죠? 세로셈하는 방법이 있었죠. 맞아요? 자, 세로셈 할 때 어떻게 했어요? 1.89 나누기 0.63인데 똑같이 몇 배 하기로 했죠? 아, 100배 하기로 했어요. 그러면 소수점을 선생님이 요렇게 두 자리 이동했으니까 얘도 두 자리 이동하자. 그럼 결국 189 나누기 63 한 것과 같아요. 3, 3은 9, 3, 6, 18. 따라서 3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소수의 나눗셈을 계산할 수 있어요. 자, 지금 자연수의 나눗셈이 나와 있어요. 자, 얘 몇 배 됐죠? 100배 됐죠?
네.
아, 거꾸로 100배 된 거죠. 100분의 1배 된 거죠? 얘도 똑같이 몇 분의 1배 된 거예요?
분의 1배.
자, 이렇게 나누어지는 수랑 나누는 수가 똑같이 몇 배를 똑같이 하게 되면 몫이 똑같아요. 그래서 얘는 12가 되겠죠. 자, 오렌지 주스가 48.3리터가 있어요. 자, 식을 세워보면요. 48.3리터 나누기 2.3이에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어떻게 할 거야, 우리? 뭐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데 뭐 세로셈도 해도 되고, 선생님 그냥 분수로 할게요. 나누기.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분자끼리 나누어 주면 되죠?
네.
그러면은 21.
1.
따라서 21개가 되겠죠.
개.
그죠? 식만 잘 세우면 돼요.